안녕하십니까. 숲속농장 정가네 개미와 배짱이의 배짱이입니다. 농장 하우스 뒤편에 이팝나무와 층층나무 가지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곳에 옥잠화들이 바닥에 많이 심겨져 있는데요. 아, 가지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햇빛이 어, 옥잠화들이 너무 못 받아 가지고 가지치기를 했습니다. 많은 가지들을 이렇게 잘라내서 이곳 경계 부분에 쌓았는데요. 층층나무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두꺼운 가지들은 농장과 등산로 경계 부분에 경계 부분으로 이동해서 쌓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롱나무도 가지를 쳐가지고 깨끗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가지치기를 한 나무 가지들은 다시 파쇄를 해서 자연에다가 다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봄이 찾아오면 야생화들을 심어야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겨울 동안에 열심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밤나무들이 또 쓰러져서 지저분하게 널려 있습니다. 매번 나무들이 쓰러져서 이렇게 농장을, 농장이 엄청 어질러져 있는데요. 이것을 오늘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쇄된 나무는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도록 하고요. 그동안 썩혔던 잔가지를 파쇄하는 작업입니다. 이곳에, 이곳에 옥잠화들이 심겨져 있는데 너무 척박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름이 되도록 썩은 나무를 파쇄해서 뿌려주고 있습니다.
썩은 감나무들도 넘어져 있었는데 아, 파쇄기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은데 아, 일을 하니까 아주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이마에서 지하수도 나오고, 지금 개미동생이 이곳에 풀을, 작년에 있던 풀들을 정리를 하고 이곳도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잠시 어, 앵두나무를, 앵두나무의 가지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앵두 크기가 크고 엄청 달기 때문에 아, 지금 정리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자라나면 따기도 힘들고 따서 먹을 시간도 별로 없는데 그래도 정리를 해놔야지 다른 분들이 와서 좀 딸 때도 편안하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앵두나무를 정리를 조금 했습니다. 농장에 앵두나무들이 많이 있긴 있는데 아, 많이 뭐 수확을 해서 먹는 건 아니고요. 그냥 지인분들이 놀러 오시면 따서 드시고 할 정도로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가지들을 정리를 했는데 엄청 꽃이 피면 엄청 많이 열매도 달릴 것 같은데 그래도 과감하게 앵두나무를 정리를 했습니다. 앵두나무를 정리를 하고 으름 넝쿨을 이용해서 터널을, 휴게실 뒤에 터널을 만들어서 휴식 공간을 만들어 놨었는데 옥잠화들이 으름 넝쿨 밑에서 자라나고 있었는데 으름 넝쿨이 너무 빽빽하다 보니까 아, 햇빛을 너무 못 받아서 자라나는데 많이 더디고 번식도 못하기 때문에 으름 넝쿨을 어느 정도 어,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으름 넝쿨들을 군데군데 자르고 어, 어떤 넝쿨들은 인위적으로 어, 죽이기도 했는데 올해부터는 으름은 조금 달리고 옥잠화들이 잘 피어날 것 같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은 정리를 한다고 해도 지금 농장 전체를 정리하기에는 개미동생과 둘이서 하기에는 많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 백일홍 나무 곁가지들도 지금 밑에서 많이 올라왔는데 아, 많이 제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거를 못하고 있습니다. 작약밭인데요. 작약들이 많이 피어나는데 아, 지금 개미동생이 예초기로 작년에 있던 작약 꽃대와 잡초들을, 잡초 줄기들을 예초기로 잘라내 갖고 정리를 해놨습니다. 아, 농장에서 매번 일을 하다 보면 아, 한다고 일을 하는데도 아직 많이 부족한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정리를 하다 보면 언젠가는 많은 정리를 하고 농장이 예쁘게 변하기 때문에 꾸준히 노력을 하는데, 아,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침부터 농장에 썩은 나무들을 파쇄도 하고 뿌려주기도 하고 과실수들의 가지도 많이 쳐주고 했는데요. 아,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숲속농장 정가네 갱미와 배짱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개미 동생이 인사를 하겠습니다. 인사를 해야지.
감사합니다.